국내 1위 K뷰티 업체인 CJ올리브영은 외국인들에게도 인기를 끌며 매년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영업점에서는 매출 실적을 채우려고 직원들에게 물건을 사도록 강요한 일이 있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송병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내 1위 뷰티앤헬스 업체인 CJ 올리브영의 한 매장. 외국인들로 북적입니다.
So really impressed. And there's an Olive Young everywhere around here. Like, we've seen so many so far. So yeah, really exciting.
CJ 올리브영의 여러 지점에서 근무하다 최근 퇴직한 A씨는 본사는 모를 수 있지만 현장에선 하루 매출 목표를 못 채우면 점장이 필요한 것 없냐며 직원들에게 구매를 압박했다고 털어놨습니다. 이런 압박에 못 이겨 자신도 필요 없는 물건을 수십만 원어치 산 적이 있고 일부 직원은 샀다가 다시 반품하기도 했다고 했습니다. 구매 압박으로 생긴 고통은 가족들도 알 정도.
표정이 안 좋았으면 무슨 일 있냐 물어보면은 이제 매출 목표가 안 채워져가지고 점장님이 좀 히스테리를 부렸다고 하더라고요.
CJ 올리브영 익명 게시판에서도 최고 매출을 위해 근무 시간을 연장하거나 점장이 구매를 사실상 강요했다는 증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매출 달성은 기네스라고 불리는데 이 기네스 기록은 점장 등의 인사 고과에 반영됩니다.
성과급 잔치의 이면에는 직원들이 불필요한 물건도 떠안고 그리고 연장 근무까지 하면서 목표 매출을 채우는 이런 불공정 행위들이 있었습니다.
올리브영 측은 사실관계를 확인해 필요한 조치를 취하겠다며 제도적으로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TV조선 송병철입니다.